안녕하세요. 알로하 여러분. 오늘은 하와이 호놀룰루에 위치한 최신 초호화 콘도 프로젝트인 라우니우 워드 빌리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라우니우 워드 빌리지는요, 호놀룰루의 60에커 규모 master plan 커뮤니티인 워드 빌리지 내에 들어설 예정이고요. 총 14개의 프로젝트 중 11번째 프로젝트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라우니우는 총 496개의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포디엄에는 90개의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디엄은 2층부터 6층까지 있고요. 한 층에 16개의 스튜디오와 1개의 one bedroom, 2개의 two bedroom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층에 총 19개의 유닛이 있습니다. 하지만 2층에는 guest suite가 5개나 있기 때문에요. 총 14개의 유닛이 있습니다. 이제 타워 쪽으로 오시면요. 타워는 40층 높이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396개의 유닛을 보유하고 있어요. 8층부터 40층까지 층마다 스튜디오 유닛이 2개, 방 하나 유닛이 4개, 방 2개 유닛이 4개, 방 3개 유닛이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동쪽으로 향하는 유닛들은 모두 발코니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유닛에서 보이는 아름다운 다이아몬드 헤드 view와 바다 view를 발코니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하와이 새 분양 아파트에 투자하는 것은 투자자들에게 여러 장점을 제공합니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달러화의 안정성은 중요한 매력 포인트 중 하나죠. 하와이는 그 자체로 아름다운 휴양지로 잘 알려져 있지만 부동산 투자의 관점에서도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하와이의 새 분양 콘도 구매 시 투자의 장점과 함께 주의해야 할 점들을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달러화 투자의 장점이 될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은 특히 해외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중요한 사항이에요. 미국 하와이 콘도에 투자한다는 것은 외국 투자자들이 미국의 달러를 기반으로 하는 자산에 돈을 넣는다는 의미거든요. 달러는 전 세계적으로 매우 안정된 화폐로 알려져 있고요. 이는 투자할 때 환율이 크게 변동하는 리스크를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달러화에 투자를 하면 전 세계 경제 상황에 따라 투자를 다양하게 분산할 수 있어서 전체 투자의 위험도 줄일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요, 가치 상승의 가능성입니다. 새 콘도 개발 프로젝트는요, 그 지역도 같이 개발이 됐기 때문에요. 상업적 개선과 함께 장기적으로 부동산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는 향후 투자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로는 현대적인 설계 및 편의시설이 될 수 있겠습니다. 새로운 콘도는 최신식의 건축 기술과 디자인 트렌드를 반영하여서 지어지기 때문에요. 콘도 내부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이고 세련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개방형 구조라든가 자연광을 최대한 사용한 큰 창문, 고급스러운 마감재, 최신 가전제품과 같은 요소들이 포함될 수 있겠죠. 또한 에너지 효율이 높은 건축 자재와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효과도 나타냅니다. 자, 네 번째는 계약금 기반 구매가 될 수 있겠는데요. 초기 계약금을 납부하신 후에요, 나머지 금액은 나중에 지불하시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초기 자본 부담이 굉장히 줄어들 수 있겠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자금 계획을 수립하시는 데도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일반적으로 하와이에서 새 분양 콘도를 구매하시게 되면 20%의 계약 금액이 필요하시고요. 나머지 80%는 완공되기 몇 달 전에 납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까지 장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주의해야 할 사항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주 지연 가능성이 되겠는데요. 새로운 콘도는 건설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재해가 될 수 있겠고 건설 자재의 지연도 될 수 있겠고요. 인허가 문제 등 다양한 이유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인데요. 결국에 지연이 된다고 하면 입주 계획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전부 다 새로운 콘도가 지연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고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건물 완성도 미지수입니다. 아직 건설 중인 콘도의 경우에 실제 완공될 때 모습을 정확히 예측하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새 프로젝트의 최종 품질, 사용될 마감 자재 세부 사항, 그리고 실제 생활 환경이 계획대로 완성될지는 확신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러한 불확실성 때문에 개발사의 과거 이력과 신뢰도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검증된 개발사를 선택하는 것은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완료와 기대한 품질을 보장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고려해 보셔야 할 상황은요, 자금 교착 문제인데요. 건설 지연이나 기타 입주로 입주가 지연될 경우에도 기존에 했던 계약 파기가 힘들기 때문에 계약금 회수가 어렵다는 점이고요. 또한 계획보다 늦은 입주로 인해서 임시거주지에 대한 추가 비용이나 이런 불편한 상황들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하와이의 새로운 분양 콘도 라우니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워드 휴즈 파트너십을 존중해서요. 너무 이른 시기이기 때문에 가격을 제 채널에서 공개할 수는 없지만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고객께서는 연락 주시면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Mahalo!